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께서도 그 친근하게 기억하고 계실 그 중견 연기자 그 김성한 씨가 있잖아요. 김성한 씨가 그 예전에 그 송대관 씨가 돈으로 그 한참 그 어려울 때 그 SOS를 쳤나 봅니다. 그때 그 김성한 씨가 단 그 1초도 망설임 없이 그 10억을 그 송대관 씨에게 바로 그 빌려줬다고 합니다. 김성한 씨의 그 제복이 부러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여러분들도 그 아시는 바와 같이 그 연기자들 연기해가지고는 그 돈 얼마 못 모으잖아요. 이분도 그 밤무대 그 사회 같은 것 보면서 그 한 푼 두 푼 힘들게 그 낮과 밤이 바뀐 채 폐암 걸릴 환경 아닌가요? 그 담배 연기 아주 찌들었을 그런 그 업소에서 아주 그 힘들게 모았을 그 돈을 단 1초도 그 생각도 또 망설임도 없이 그렇게 그 빌려준다는 거, 이거 참 그 쉽지 않았을 텐데요. 아주 그 대인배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는 그 이분이 보나마나 그 처복도 아주 타고났구나 싶어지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1,000만 원도 아니고요, 1억도 아니고요, 그 10억이 그 들고 나가고 하는데 이게 그 아내 동의 없이 될 일은 아니잖아요. 오늘 그 이 이야기는 지금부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. 김성한 씨 그 관상 볼 것도 없죠. 저는 그 이분의 그 헤어스타일과 그 이마에 더 눈이 가더라고요. 이분은 그 항상 그 이마를 시원시원하게 그 내보이는 그런 스타일로 머리 관리를 하시는 분인데요. 얼마 전에 그 돈복 터지는 그 관상 이야기에서 다룬 이야기입니다. 이마를 너무 그 답답하게 그 앞머리로 가리게 되면 그때는 그 돈복도 또 약해지는 그런 신호가 되고요. 이마는 그 돈복의 전조등입니다. 이 전조등을 앞머리로 자꾸 그 가리게 되면 전조등의 그 불빛, 즉 돈복의 그 불빛이 제 역할을 할 수가 없겠죠. 이렇게 되면 그 돈복의 그 앞날에 청신호가 아닌 불확실성의 그 적신호가 켜지는 거죠. 전조등이 고장난 차로 우리가 밤에 운전 그 불가능한 거잖아요. 아니면 뭐 억지로 할 수는 있겠죠. 목숨이 뭐 두 개라면요. 그래서 우리는 그 항상 이마가 그 앞머리에 많이 그 가려있지는 않은지 늘 확인을 해야 합니다. 옆에 사람들이 보더라도 아주 답답하게 그렇게 앞머리에 의해서 가려진 그 이마는, 그런 이마는 그 절대로 돈복을 그 크게 그 집으로 불러들일 수 없다는 것이고요. 우리가 그 미의 목적으로 예를 들어 그 여성분인 경우 좀 미의 목적이 좀 가만히 될 수는 있겠죠. 그런 경우에도 그 앞머리로 전부 그 이마를 덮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스스로 그 얼굴에 써있는 그 돈복의 전조등을 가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. 오늘 그 연기자 그 김성한 씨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람이 그 무슨 일을 하든 또 용모 또 머리 스타일의 그 관리가 또 얼마나 그 돈복에 또 중요한지 새삼 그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 이마를 거울로 그 볼 때마다요, 이마에서 그 돈복 터진다는 그런 생각을 주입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렇게 그 반복된 그런 생각은 실제 그 생활에서 또 돈복을 불러들이기도 하니까요.